오늘은 변화된 신분에 감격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를 연구하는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고대 사회는 오늘날 우리 사회보다 훨씬 더 인종차별이 심했고 계층 간의 차별이 심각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생각할 때 이방인들을 구원받지 못하는 족속이요, 그뿐만 아니라 아주 적대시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방인들을 만들었는가 하면 유대인들의 생각에 의하면 이방인들은 지옥불에 연료로 쓰기 위해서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희랍의 철학자 플라톤은 헬라 사람, 헬라인이 아니면 본질적으로 적대자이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대 헬라 시대나 로마 시대에 노예들은 짐승 취급을 받았는데 노예와 짐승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노예는 말을 할 줄 알고 짐승은 말을 못하는 것뿐이요 똑같다고 생각했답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여자들과 아이들의 인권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자와 아이들의 인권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고대 사회는 사회적 신분의 차별이 아주 심각하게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렇게 신분 차별이 심각한 그 고대 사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던져졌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그 복음이 전파된 이후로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 유대인이지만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은 이방 사람들을 초대해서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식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는 노예와 주인, 주인에 비해서 노예는 아무것도 아닌데 노예와 주인이 함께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주인과 노예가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형제님, 자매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교회에는 어린이와 여자들이 남자와 함께 예배드리며 모든 인종, 모든 사람들, 남자와 여자, 노예와 자유인들이 모두가 하나님 앞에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형제와 자매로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동일한 대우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사회에 일어난 일대 혁명적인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그렇게 변화시켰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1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8절 말씀 한번 비춰주세요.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동등하게 나아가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 안에 하나 되었고 예수 안에서는 차별이 없고 예수 안에서 모두가 동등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대우를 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복음의 평등이 한국의 초기 개화 시기에 조선의 개화기에 신분 철폐에 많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국과 미국 사이에 공공연하게 공식적으로 유행했던 노예 무역의 악한 고리를 복음에 입각한, 복음에 바로 선 사람들에 의해서 그 고리를 끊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신분으로 변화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신분이 바뀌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고 우리가 모두가 동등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는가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다 함께 에베소서 2장 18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18절로 22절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우리의 신분이 원래 자유인이 아니라 종의 신분이었다. 어떤 종의 신분이었냐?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고 우리의 죄의 종이었다. 우리가 죄의 노예 상태에서 헤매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죄의 신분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된 신분에 걸맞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말씀에 의하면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세 가지 신분으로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 하나님 백성의 시민권자로 변화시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 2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시민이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니 우리는 그곳에서부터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는 신분 제도가 너무나 철저했는데 로마 시민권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의 차이가 너무나 났습니다. 노예로 사느냐 일반인으로 사느냐의 차이가 삶이 달라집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시민권자인데 어떤 시민권자냐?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시민권이다. 이것 신분으로 변화시켜 주었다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된 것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된 것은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함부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늘 시민권자로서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이 믿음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지라도 하나님이 책임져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이 새 번역을 읽은 건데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인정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국 대통령을 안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어떤 사람은 트럼프 대통령이라서 좀 싫어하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대통령과 개인적인 친분이 있다. 그러면 참 좋죠. 그런데 그 미국 대통령과 사돈관계를 맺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좋지 않겠습니까? 왜 좋습니까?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개인적인 친분 관계를 맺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좋고 이건 대단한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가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되었다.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긴밀하고 친밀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이요, 이것이 우리의 파워입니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맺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 때마다 평소에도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기도도 좋습니다. 하나님께 요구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이걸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특권, 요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라는 것. 그렇다면 우리가 수평적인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도 가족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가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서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실 줄 믿고 또 때로는 담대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안에서 관심을 기울이고 서로를 기도해주고 어떻게 하면 성도들을 함께 잘 섬길 것인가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가족됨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셨는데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세워주셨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세 번째, 우리의 신분은 어떤 신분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게 축복이에요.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서 서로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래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 끼일 수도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더더욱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이 되었다는 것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속에 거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성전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기초가 있고 모퉁이 돌이 있고 벽돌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이 성전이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의 성전인데 누구나 이 세 가지 요소 속에 포함됩니다. 첫 번째, 성전의 기초가 뭐일까요? 성전의 요소의 첫 번째 성전의 기초는 뭐냐? 그 답은 에베소서 2장 20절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졌다. 사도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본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중에 예수님의 부활하고 승천하신 후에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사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 예언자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구약의 예레미야나 이사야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신약에서 아직 신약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 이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을 예언자들이다 이렇게 일컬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에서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그들이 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교회의 기초, 성전의 요소는, 기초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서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들어야 합니다. 말씀으로 훈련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배 시간에 여러분 와서 말씀을 듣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눈으로 듣고 귀로 듣고 쓰면서 듣고, 그래서 말씀을 자꾸 배우는, 말씀이 내 머리와 내 심령 속에 새겨져서 하나님 내게 말씀하옵소서, 내가 오늘 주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에 이 열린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가 중요합니다. 주일 예배를 잘 참석하고 또 시간 되시면 3일이나 3일 기도회나 금요 기도회도 참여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십시오. 또 교회에서 성경공부를 열면 그 성경공부에 참여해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전된 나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성전의 중요한 요소는 모퉁이 돌입니다. 모퉁이 돌. 에베소서 2장 20절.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모퉁이 돌은 머릿돌인데 옛날에는 큰 건물을 지을 때 땅이 고르지 않기 때문에 큰 돌을 세우고 그 위에 기둥을 세웠습니다. 이 모퉁이 돌이 중요한데 모퉁이 돌의 큰 것은 길이가 17m, 넓이가 3m, 높이가 3m, 넓이가 4m 되는 큰 모퉁이 돌도 있다고 합니다. 무게가 한 570톤 되는 그 모퉁이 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교회의 그런 모퉁이 돌인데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큰 모퉁이 돌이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성전의 기초, 우리 교회의 기초는 누구냐? 하나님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초가 튼튼해야 되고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확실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영으로 이 시간 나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 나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내 자신이 나의 삶의 주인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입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할 때 이 고백 때문에 상처가 씻어지는 거예요.
삶에 여러 가지 갈등이 있지만 누가 주인이냐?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십니다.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할 때 여기에 제 문제와 인생의 고민과 아픔과 모든 갈등의 문제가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행하여 주옵소서 할 때 해결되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신비입니다. 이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모퉁이 돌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교회 성전의 요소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벽돌이에요. 우리 교회 예배당도 벽돌로 지어졌는데요. 벽돌이 없으면 여기서는 성전이 예배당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성전은 누구냐? 벽돌인 우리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된다. 우리 스스로가 함께 연합되어 있어서 벽돌이다. 우리가 연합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교회는 이 건물은 예배당이고 실제 성전은 우리 모임이 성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벽돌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연결되어 있어 운명 공동체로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소중한 존재다. 내가 여러 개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볼 때 하나님의 교회로서 하나님의 벽돌로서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벽돌이기 때문에 작은 기능이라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작은 역할이라도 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초대 교회의 성도들이 위대한 게 뭐냐면 교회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의 역할이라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간 것이 아니라 작은 역할이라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신앙생활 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귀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내가 작은 역할이라도 하다못해 교회 와서 마당이라도 쓸고 교회에서 이렇게 설거지라도 하고 아니면 교회 성도들에게 악수라도 하고 기쁜 얼굴이라도 볼 수 있도록 작은 역할이라도 감당할 수 있도록 내게 여건을 허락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이런 작은 헌신과 작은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만들어져 가는 거고 우리가 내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빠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왜 하나님은 이렇게 살아있는 성전인 우리를 지으려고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성전을 짓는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 가시는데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해답은 에베소서 2장 22절 지금 말씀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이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portable temple, 휴대용 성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에는 하나님이 무서워서 접근하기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인간이 접근할 수도 없고 상대할 수 없는 분이에요. 너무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에요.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 우리 공동체 안에 임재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그냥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내가 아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너무나 거룩한 존재가 되었어요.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내가 그분을 의지하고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믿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이 땅의 시민권자면서도 동시에 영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헌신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내 욕심에 의해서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두 번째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 담대히 예수님을 통하여 기도하십시오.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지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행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 내 마음에 있는 이기적인 욕심과 어려움과 아픔들을 하나님 아시지요? 씻어주시옵고 내 안에 있는 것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부어주셔서 나를 변화시키고 내 안에서 주님을 드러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소원하시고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새롭게 인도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